명태균 씨는 왜 전직 대통령 윤석열 씨가 매우 내성적이라고 했을까요? 저는 아사진미디어 조선혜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한겨레에서 재밌는 인터뷰가 나와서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 인터뷰를 했습니다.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침에 기사 보고 엄청 재밌어서 좀 빨리 찍어야겠다 싶어서 카메라 켜봤는데, 제일 재밌게 느낀 지점이 윤석열 씨가 매우 내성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기자분이 윤석열 전 대통령은 어떤 사람인가 물어봤더니 내성적인 사람이다. 그냥 내성적인 것이 아니고 매우 내성적인 사람이다. 매일 술을 이십 내지 삼십 잔 먹는 것도 거들먹거리는 것도 그걸 숨기기 위해서다. 그런데 장님무사였다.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근데 내성적인 분이 대통령 할 수 있습니까? 연단에 올라서 연설하고 그 해외에서 정상 만나고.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일까 좀 생각해봤는데, 어, 이제 저의 이제 해석 내지는 추측입니다. 이제 보면은 이제 술도 많이 마시고 그 사람도 잘 챙기는 것 같고 그런 캐릭터로 보이는데, 명태균 씨가 가까이서 봤을 때 약간 그 소위 말해서 친윤계, 찐윤 뭐 이렇게 표현했잖아요. 그 소수의 의원 내지는 그 인맥들의 얘기만 듣는 거죠. 그러니까 술을 좋아하시긴 하지만 엄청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얘기를 자주 듣는 스타일은 아니다라는 게 이제 명태균 씨의 숨겨진 그 의미 아닐까, 발언에 숨겨진 의미 아닐까. 그럼 또 그 사실 제가 오마이뉴스 재직 당시에 그 관저 관련된 특종을 했을 때도 어, 대통령실이 초반에는 이제 열심히 대응을 하다가 이후에 점점 제 전화를 아예 안 받고 아예 모든 분들이 비서실장, 대변인실, 대변인, 뭐 기타 등등 제가 접근할 수 있는 모든 분께 연락을 드렸는데 다 안 받았어요. 의도적으로 안 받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뾰족한 비판이 나오면 아예 그냥 피해버리는, 회피해버리는 성향이 있다고 한 거 아닐까. 되게 이제 폐쇄적이고 방어적이고 그런데 아마 이런 성격이라서 그 명태균 씨와 같은 어, 브로커의 이제 조언을 새겨들었던 거 아닐까. 왜냐하면 더 다양한 분들께 더 많이 얘기를 듣고 했다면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. 좀 전국 운영을 할 때나 본인의 원래 스타일이 좀 폐쇄적이다. 좀 자기 안에서. 그 또 취미가 유튜브 보시는 거잖아요. 또 신의 한수 대표님 최근에 <laughs> 권익위의 그 공익제보 자 신청도 한 걸로 아는데, 어쨌든 그런 이제 몇몇의 아주 소수와만 교류를 하고 그 얘기만 듣는 그런 캐릭터라는 걸 명태균 씨가 내성적인 사람이라고 표현을 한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그 이 한겨레 인터뷰 보면 김건희 씨가 그래서 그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를, 아, 이제 보니까 한겨레에서도 김건희 씨라고 이제 표현을 해놓네요. 김건희 여사 아니고. 그래서 김건희 씨가 다 챙겼다고 명태균 씨가 얘기합니다. 근데 영부인이 된 이후로 영부인이 하지 말아야 될 많은 행동들을 했다. 근데 또 이렇게 표현해요. 자신의 욕심 때문이 아니고 대부분 남편의 부족하고 모자란 부분을 어떻게든 자기가 메꾸려다 보니까 그런 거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십 년 만에 남편을 평검사에서 검찰총장으로 만든 사람이 김건희 씨다 라고 또 <laughs> 표현을 하는데, 어, 뭐, <laughs> 또 그 윤석열 씨가를 이제 자동차에 비유를 해요. 어, 원래는 뭐 대통령직을 제대로 하려면 뭐 똑똑한 사람을 장차관을 이제 뽑고 비서실장이랑 민정수석도 오른팔 왼팔로 잘 두고 정무수석한테 윤활유 역할을 해서 국정 운영을 잘 해야 하는데 그걸 못해서 소수의 비서진한테 맡기다 보니 그분들이 정치를 실질적으로 이제 좌우하고, 그래서 자동차에 비유하면 성능은 떨어지는데 덩치만 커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완주할 수 없는 차였다. 그게 장님무사의 뜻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. 아, 좀 이게 겪어보니까 대통령직 오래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 년만 해라, 개헌만 하고 물러나라. 뭐 심지어 또 김건희 씨 또 쉴드도 칩니다. 그래서 뭐, 아, 내가 알기로는 사치하는 사람이 아니다. 집에서 몇만 원짜리 티 입고, 어, 요새 나오는 명품 논란이 이해되지 않는다. 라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쉴드를 치는데, 그리고 나서 이 인터뷰의 핵심은 사실 공천권, 인사권과 공천권에 대한 얘기입니다. 김건희 씨가 대선 캠프를 꾸릴 때 명태균 씨한테 얘기를 했다고 해요. 남편이랑 자기가 인사권과 공천권 오 대오 반반 가지기로 했다. 그래서 명태균 씨가 아, 그래도 후보가 중심이어야 하는데 라고 했더니 김건희 씨가 어, 저 시작할 때 저하고 오빠하고 <laughs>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 얘기를 이제 전합니다. 한겨레 기자분한테. 그래서 아, 대통령 취임식 때 쌍무지개가 떠서 명태균 씨가 아, 대통령이 둘이라서 그런가 보다 라고 했다고 하는데, 그리고 뭐 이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그 조선일보의 여러 가지 그 자료를 담은 유에스비를 줬는데도 아직도 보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도 반복적으로 이 인터뷰에서 지적을 하고, 어, 근데 조선일보에서 왜 보도 못하는지 지금까지도 보도를 못하는 이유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한겨레 기자분이 그 여론조사 결과 조작한 것도 물었더니 그 어딨죠? 아, 여기 있네요. 그 동문서답을 해요. 내가 그거 윤석열, 김건희 부부한테만 보낸 게 아니고 어, 이준석, 김종인 그 직함 빼겠습니다. 지, 지상욱 등에게도 함께 보냈다. 이거를 공짜로 보낸 게 뇌물 공여면 다 처벌받아야 된다. <laughs> 구도 얘기를 합니다. 어, 저는 이걸 보낸 걸 물어본 게 아니고 기자분이 여론 조작 여부를 물어본 것 같은데, 아마 그 지면 인터뷰가 엄청 길게 해요. 그 경험상 최소 한 시간 정도는 하는데, 그러면은 그 얘기를 다 담을 순 없어요. 그 심지어 이 인터뷰에 또 재밌는 지점이 뭐냐면, 그 인터뷰에 응하신 분이 그 발언을 많이 했다, 뭐, 뭐, 뭐 열정적으로 얘기하고 뭐 그렇게 열변 토했다 이런 표현을 쓰긴 하는데, 아, 제가 웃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. 그 자신의 불우했던 유년기부터 최근 정치 상황까지 많은 얘기를 했다. 그의 이야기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중구난방 튀며 끝없이 이어진다. 뭐 이런 표현까지 인터뷰 초반에 씁니다. 그래서 이런 <laughs> 표현을 지면상에 잘 안 남기는데 얼마나 그런 성향이 돋보였으면 이거를 기사상에 또 썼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, 그 여론조사 조작 여부를 물어봤을 때 또 막 명태균 씨가 열심히 설명을 했을 텐데 중구난방 설명을 했을 텐데 결국에는 그 조작 여부에 대해서는 대답이 없었나 봐요. 왜냐면 기자분이 질문한 것에 즉답이 나오면 그 답변을 지면상에 쓰게 돼 있거든요. 그 앞에 설명이 길었다고 하더라도 아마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으신 것 같고, 그리고 뭐 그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진행 중이고 이십이일에 이제 선거 결과가 나오는데 장동혁 후보를 되게 극찬합니다. 지금은 국민 앞에, 그 성난 국민 앞에 잘 우는 사람이 돼야 된다. 그래서 장동혁 후보가 잘 운다. 이런 표현도 좀 씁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되어야 한다. 될진 모르겠으나, 그러니까 되, 될 거라는 예측은 아니고 되어야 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아마 본인의 희망사항이겠죠. 근데 장동혁 후보가 되는 게 왜 본인의 희망사항에 부합하는지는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뭐 어느 정도 분석이나 유추 가능하신 분 댓글 남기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최근에 본 인터뷰 중에 최고였고요. 그 유튜브상에 또 명태균 씨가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한 걸로 알긴 하는데 제가 그것까지 다 못 챙겨봐서 지면이 있으니까 확실히 그 좀 생각하면서 보기도 편하고 하더라고요. 아, 오늘은 짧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더 길어, 더 길어져 버렸네. 하여튼 오늘 김건희 씨가 이제 구속영장 이제 발부될지 여부를 심사를 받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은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 내용은 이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